<clears throat> 바람 버그 또 생겼네. 역시 버그의 나라입니다. 오늘 캐릭터 변경권 나왔거든요. 이름 변경권. 캐릭터 이름 변경권을 유리하자 호동 서버 캐릭터를 사용하여 캐릭터 이름을 변경했을 때 일부 캐릭터의 캐시 인벤토리가 정상적으로 출력되지 않는 현상이 확인되어 상세한 내용 안내드립니다. 문제 현상. 유리하자 호동 서버의 캐릭터로 캐릭터 이름 변경을 사용하여 이름을 변경하면 일부 캐릭터 출력되지 않는 조치 내용. 캐릭터 이름 변경권 사용 판매 중지하였습니다. 추후 대응. 유리하자 호동 서버 캐릭터로 캐릭터 이름 변경권 사용 후 캐시 인벤토리가 비정상적으로 출력되는 고객님들께서는 문의 주세요. 기재사항 모두 적어 문의하시면 빠르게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얘네들 공지 좀 신경 썼네. 옛날에 이따구로 대응 안 했는데. 현상, 조치, 내용, 대응 이런 식으로 딱 육하 원칙에 맞춰가지고 써주네. 많이 컸네. 자, 어제 바람의나라 운영자한테 제가 문의를 넣었죠. 첫 번째 문의는 지난번 버그 현상 왜 조치 안 해주냐, 2주나 지났는데. 두 번째는 바람의나라 매크로 안 잡습니까? 하키 방송으로 말해도 되나요? 하키 쓰는 법 방송으로 말해도 되나요? 두 개를 제가 했는데 바로 오늘 답변이 왔더라고요. 자, 첫 번째입니다. 답변 준대놓고 2주 동안 답변을 안 주시네요. 이전에 답변 드렸었기에 얼마나 애타는 심정이었을지 짐작되어 죄송스러운 마음입니다. 이전 답변으로 확인하셨듯이 의도와 다른 특이 현상으로 원인 파악 완료되면 관련하여 잘못 사용된 아이템에 대해서 도움 가능한 부분이 있을지 함께 검토 후 추가 답변 예정이었습니다만 현재 정확하게 파악 완료된 상태가 아니고 이에 따라 도움 가능한 방향 또한 설정이 어려워 정확한 답변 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렇더라도 중간 답변이라도 드렸다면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셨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사과 존나 하네. 왜 이러냐? 기다리기 힘드시겠지만 답변이 없다고 해서 잊혀진 것이 아니며 다만 확인이 필요한 사안이 이 내용 하나만이 아닐 수 있고 하나의 현상을 확인하는데도 생각보다 많은 과정을 거치므로 답답하시겠지만 기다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관련하여 확인되는 내용이 있다면 도움 가능한 부분이 있을지 함께 검토 후 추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야, 좀 정성스럽네. 의외로 근데 좀 정성스러워요. 사과 존나 하네 근데. 일단 지금 문의 넣은 지 2주가 지났는데 답변 개같이 해가지고, 아니, 답변 준다 해놓고 2주 동안 답변이 안 줘가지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좀 오래 걸리니까 하고 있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답변이 왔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잘 받았습니다. 현재 바람의 나라에서 지속적으로 불법 프로그램 사용을 단속하고 있으며 게임 실행 시 사용이 불가능하도록 꾸준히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게임 내 불편을 일으키는 불법 프로그램 사용 캐릭터는 모니터링을 통해 운영 정책에 조치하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복사 붙이기 쓰레기 같은 새끼들. 어휴 씨발.
배돈 글 좀 확인해봐. 오토하키 해서 답 얘기해준다. 얘기해봐. 얘기해봐라. 들어보자. 평가 10 별점 1개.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말귀를 못 알아먹네요. 아니 앞에는 답변 잘해놓고 이거 복사 붙이기 죽이고 싶네. 자, 오토하키의 고수가 저한테 답변을 줍니다. 기본적으로 니들이 생각하는 오토하키 잡으려면 로그 추적해서 잡는다 하는데 절대 로그 확인으로 못 잡는다. 그래, 못 잡지. 왜냐면은 바람의나라 클라이언트를 건드는 게 아니잖아, AutoHotkey가. AutoHotkey 스크립트 제작하는 애들도 멍청하게 일정 시간 동안 계속 같은 행동만 하는 게 아니라 랜덤 함수를 이용해서 각각 지정해주는 내용이 달라서 니들이 생각하는 만큼 간단하게 되어 있진 않아. 그러니까 내 말이 이 말이야. 아니 근데 내가 묻는 거는 이게 아니고 나한테 영향이 있냐는 거지, 나한테. 그걸 또 어제 물어본 건데 뭔 또 쓸데없는 거 물어본. 넥슨에서 뭔가 수가 있냐 이거지. 변기한테 물어보자. 그 답이 맞아. 근데 저도 그러니까 내 주변 사람들은 전부 안 잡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하키 사용법을 뿌리면 넥슨에서 고소 먹나 안 먹나. 그렇지, 그거지. 걔네들이 뭔가를 할 수 있냐 이거지. 고소가 아니고 고소뿐만 아니라 그냥 뭔가가 무언든 나한테 일단은 뭔가 쟤네들의 대응 방식 중에서 나한테 피해가 올 수 있는 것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궁금한 거야. 이미 쓸 사람 다 쓰고 있는데 고소를 왜 먹어. 그러니까 쓸 사람 다 쓰고 있는데 나는 케이스가 틀리잖아. 왜냐면은 방송으로 말하잖아. 말하고 왜냐면 파급력이 좀 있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파급력이 크단 말이야. 그만큼 쓰는 사람들도 많아질 거고 그 분야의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냐 이거지. 넌 그냥 불법이라고 공개하신 거잖아. 그러면 괜찮은데 스크립트를 공개하면 그러면 일 커지는 거지. 뭔 소리야 쟤. 이해를 못하네. AutoHotkey가 왜 불법인데? AutoHotkey는 불법이 아니에요. 현실 불법이 아닙니다. 바람의나라 내에서는, 아니 바람의 나라뿐만 아니라 모든 게임에서는 매크로가 불법인 그런 거지. 배돈아, 간단히 정리해서 얘기해주자면 네가 파급력은 그리 큰 편은 아니겠지만 스트리머로서 AutoHotkey 사용법을 공개하면 당연히 너한테 피해가 갈 듯. 추측성으로 이야기하지 말라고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전문가인 것처럼 뭐 전문가 빙의해가지고 야, 내 말이 정답이다. 추측성으로 이야기할 거면은 개나 소나 다 해. 좀 꺼져 임마. 나는 그런 답변을 원하지 않는다. 아 씨발 무슨 변호사나 뭐 검사가 와가지고 답변해 주는 줄 알았는데, 야 내가 다 알려준다 이지랄 해놓고 와갖고 하는 말이 너한테 피해가 갈 듯. 아유 이 새끼 나가. AutoHotkey 사용법을 공개하는데 네가 간단한 사용법을 공개하면 문제가 없는데 바람의나라 사용법을 공개하면 피해가 가. 왜? 욕하지 말고 왜? 딱 말해라. 바람의 나라에서 AutoHotkey 사용법을 공개하면 피해가 간다고? 그러니까 AutoHotkey 사용법을 공개하는데 네가 간단한 사용법을 공개하면 문제가 없는데 바람의 나라에서 사용법을 공개하면 피해가 가. 그러니까 그러면 바람의 나라에서 사용하는 방법이 아니고 그냥 비슷하게 그림판으로 어? 아니 내가 그러면 그려서 하면 되잖아. 제가 가상의 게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자, 여기 있고 이렇게 해서 여기 아이템 목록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요렇게 이미지를 있는데 이 중에서 제가 불로 이미지를 그렸습니다. 자, 이 불 이미지가 쿨 타임이 사라지면 마법이 사용할 수 있게끔 제가 auto hotkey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게임은 그냥 이런 게임은 뭔지 게임 제가 그냥 가상으로 만든 게임입니다. 뭐 이러면서 하면 되지. 그래, 바람의 나라라는 타이틀을 걸지 않으면 상관없어. 그러니까 그런가? 아, 그러니까 게임을 언급하면 문제가 된다. 아, 맞네. 영업 방해죄라고? 아니 근데 나는 그게 가능하냐? 솔직히 말해서 불가능한 거 아님? 왜냐면은 그렇게 해서 누구 문제 생긴 사람 있냐? 어디? 유튜브 사람 중에서? 그러면 이건 어때? 미국 바람을 켜놓고 하는 거지. 치외 법권이니까. 치외 법권이니까 미국 바람에서 나한테 뭐라 못하잖아. 메이플은 요번에 키보드 매크로 막으려고 노력 많이 하던데. 그러니까 이 새끼들은 노력을 안 해요. 여기 있네. 막힌 auto hotkey 오픈 소스로 뚫어드림 스크립트 팝니다. 카톡 오픈 채팅. 이거 보세요. 다른 분들처럼 찌질하게 바돈으로 안 팝니다. 무통이랑 매니아 거래 다 가능합니다. 이러면서 젠샷, 자동 빨대, 마도 사클라 자동 주유, 봉래산 1인에서 4인파 자동 살보, 신수 변신 렙업 숨튀, 신수 변신 풍티, 기본 사냥터 주술사 제자리 사냥, 봉래산 흑올 각 직업 사냥, 시약 매크로, 환수 매크로, PK hotkey 전직업 등등, 비활성 4클라이언트 가능. 이외 원하시는 대로 제작 문의 가능. 이제까지 구매한 사람 50명 넘고, 이거 보세요. 이 사람은 이제 스크립트 직접 만들 줄 아는 사람이지. 뉴타입 auto hotkey 안 잡니? 2016년 아직도 auto hotkey 계속 이야기 많아요. 보면. 이 게임은 돈이랑 hotkey만 있으면 됨. 어떻게 해서든지 hotkey 구해서 써라. 누구 말대로 남들 다 쓰는데 안 쓰면 너만 호구 되는 거임. hotkey 구하기 힘들면 매크로 키보드 3만에서 5만원짜리 써라. 아니면 지존 오토라고 매크로 USB인데 이건 좀 비싸더라. 대신 이건 다른 게임도 다 가능하고 이미지 인식 같은 게 있어서 정교한 매크로 만들 수 있는데 이것도까지 쓸 필요 없음. 바람은 그냥 hotkey 구하거나 매크로 키보드만 써도 충분해. 우리 모두 hotkey로 꿀 빨자. 지금 유저들 인식이 이래요. 몇 10년 넘게 안 막혔으니까. 말한 거예요. hotkey를 막든지 아니면 공식적으로 자동 사냥을 허용해주든지. 예? 보세요. 뿐만 아니라 진짜 이거 바람 심각해요. 사실 이거 막혀야 유저가 늘었으면 늘었지 줄진 않을걸? hotkey 1대1 모의네요. 이건 뭐 매크로 답변이겠지. hotkey 검거 완료. 아 뭐야 이 새끼. 쓰레기 같은 새끼. hotkey 사용자, hotkey 막히지 않았나요? 막혀서 실행도 안 되던데. 예, 막히지 않았어요. hotkey 유저에게 참교육.
아, 뭐야, 서로 싸우는 것밖에 없네. 그러니까 솔직히 저 말 1990 1990 말처럼 방송한다 해도 나는 안 막힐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시피. 그리고 그거 알죠? 화이트 해커보다 블랙 해커가 더 쉬운 거. 무슨 그거를 막는 방어 보안 쪽보다 뚫기가 훨씬 더 쉬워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개지랄해서 막아봐야 어차피 다시 뚫기는 존나 쉽다는 거지. 뚫릴 수밖에 없다. 사인코드가 훌륭한 보안 프로그램도 아니고 사인코드 PDF 파일을 제작사가 뿌려서 스크립트 우회하는 사람들은 보안을 뚫어버리니 운영진도 적당히 막고 심각한 거 아니면 안 건드린 듯. 메이플도 존나 막는다고 막는데 결국 또 뚫리고 뚫리고 전쟁이지 뭐. 그렇지, 차라리 그게 낫다는 거야 내 말은. 왜냐면은 지금은 아예 안 하잖아 바람은. 지금 바람은 아예 막지를 않아. 아니 막을 생각이 없어요. 지들은 뭐 바람의나라 공지사항 하면은 불법 프로그램 쳐 막는다고 하고 있어요. 보시면은 불법 프로그램 이거 봐라. 연서버에 불법 프로그램으로 걸린 사람이 이거밖에 없냐? 말이 됩니까 이게? 지금 당장 봉래산만 뛰어가봐라. 어? 존나 많으니까.